어디가? 나 갑자기 왜 거기다가 옷을 주고, <laughs>
사우나 왔는 줄 알았네.
안녕하십니까.
옷을 왜 거기다 맡기고 식당에 앉아, 앉아.
반가워요.
이름?
최지수입니다.
최지수.
몇 살?
32이요.
뭐해?
저 글을 쓰고 있고 그리고 네네 그리고
글. 작가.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조만간 곧 원양상선에 탈 예정입니다. 원양상선에 탈 예정입니다.
원양 상선은
원양어선, 원양 상선은 뭐야? 어선이 아니라 상선은 뭐 물건을
네네. 네, 보통 LNG선이나 아니면은 네네.
큰 거 그냥 컨테이너 막 그런 거.
네, 컨테이너나 자동차 같은 거 운반선.
맞지, 맞지. 원양상선.
아, 운반선.
작가인데 원양상선을 왜냐면 배 이동 시간이 기니까 거기서 글 쓰려고?
오, 글도 쓸 생각입니다. <laughs> 다 맞추시네요.
그래,
그래. 무슨 일이야? 왜 어떤 고민으로 왔어?
제가 사실 파일럿이 꿈이었는데 전세 사기를 당해가지고 지금 꿈이 잠시 보류가 됐어요.
응.
전국에 사기 조직과 연결된 악성 임대인이 170명이 넘고 이들이 갖고 있는 빌라는 2만 6천여 채나 됩니다. 실거래가와 근저당까지 모두 확인했지만 속수무책으로 당했다는 호소가 줄을 잇습니다.
지금까지 전세 사기 피해는 주로 서울 강서구와 인천에 몰려 있었는데요.
경기도 수원에 이어 대전에서도 수천억 원대 전세 사기가 터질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를 당했다고 깨닫는 순간부터 피해자들은 하루하루가 전쟁 같다고 말합니다.
이제 다른 청년들은 이제 전세 사기로 꿈을 잃지 않았으면 하는 고민이 있어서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래, 좀 어떻게 된 건지 얘기 좀 해줘라.
네, 제가 그 천안에서 직장을 구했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기숙사에 들어갔었는데 그 기숙사에서 이제 녹물이 나오고 바퀴벌레가 이렇게 창궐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한 계기가 있었는데 제가 식재료가 있는 찬장을 딱 열었는데 그 찬장이 이렇게 꺼멓게 바퀴벌레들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찬장을 열자마자 바퀴벌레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갔는데 한 마리가 이제 길을 잘못 들었는지 저한테 푹 하고 튀겨오더라고요.
응.
그래가지고 아, 여기에 집, 그 기숙사의 주인은 이제 바퀴벌레다. 나는 나가야겠다.
그치, 사실 바퀴벌레지. 그 정도면은.
네. 그래가지고 집을 구하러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전세를 처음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위험하지 않은 집이 없더라고요. 제가 4군데의 부동산을 통해서 20군데 집을 봤고 그중에 마음에 드는 5군데를 확인을 했었는데 다 이제 집들이 대출로 꽉 차 있는 그런 집이었어요. 이제 공인중개사에게 물어보니까 네네, 저는 거기를 믿고 이제 계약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치, 그 계약했던데.
저는 이제 그때 당시 29살이었고 아는 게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부동산을 통해서.
근데 그 중 집 한 곳이 엄청 마음에 드는 곳이 있었어요.
음,
네, 이제 채광도 엄청 좋고 그리고 가격 대비 제 생각보다 많이 넓어가지고 그 하필 호수 이름도 1004호였어요.
음, 음,
그래서 거기에 혼자 누워있으면은 진짜 천국에 와 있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었는데 그 집이 5,800만 원 정도 됐었어요.
음. 전세가.
네네. 근데 청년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을 4,640만 원을.
아, 네가 모아놓은 돈을 한 게 아니라 또 대출까지 받은 거야?
네, 맞습니다.
청년이 버티는 자금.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1년 후에 이제 경매 통지서가 날아오더라고요. 근데 그 국가에서 공인한 중개사가 알고 보니 사기꾼이었었던 거예요.
한패였지 뭐.
사기꾼이었었던 거예요.
한패였지 뭐.
그러니까 그 길로만 가게 하는 거야.
네네.
사기꾼 공인중개사가 그 집만 또 이렇게 매몰 해가지고 팀으로 움직이는 거지.
아니, 한 팀이에요. 그게
네, 맞아요.
어.
팀으로 움직여, 팀.
전세 사기에 가담한 것으로 의심되는 공인중개사들에 대한 정부의 특별점검에서 700여 명의 법 위반 행위가 적발됐습니다.
전세 사기에 가담한 것으로 의심되는 공인중개사들을 살펴봤더니 40%가 넘게 법을 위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근 불거진 전세 사기마다 이렇게 임차인들이 믿고 맡긴 공인중개사들이 얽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처벌이나 제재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때마침 그때 제가 해외 취업을 준비 중이었어요, 이직을. 근데 부동산 중개사는 이 집이 계속 안전할 거라만 라고 반복해서 얘기를 해가지고 일단 안심을 하고 해외에 나갔었는데 이제 공인중개사가 얘기했던 것처럼 집이 잘 풀리지 않았고 이제 전세 대출도 만기가 돼가지고 제가 그거를 막으려고 카드론을 또 받았어요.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한 달에 300만 원씩 갚아야 되는 그런 빚쟁이가 됐는데
그 뭐 10원도 건진 게 없는 거네.
네, 5,800만 원 중에 하나도 못 받고 나오게 됐어요.
그거 저거 있잖아, 보험.
진짜 씨. 아.
그 보증보험도 해당이 안 되는 그런 집이었었어요.
어.
제가 헝가리로 취직을 했었거든요. 근데 하필 그때 헝가리 접경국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국에 다시 돌아와 했었어요. 그 카드론을 갚으려면은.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아르바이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낮에는 조합집에서, 저녁은 횟집에서 하루에 12시간씩 주 6일씩 이렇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제가 인터넷 글을 올리는 플랫폼에다가 제가 너무 힘든다, 막 이런 이런 사연이 있다를 쓰고 있었는데 그거를 어머니께서 보신 거예요.
음.
제가 거기에는 막 술 먹고 옥상 난간 위까지 올라가 봤다 이런 말 썼는데 어머니가 그걸 보시니까 너무 충격을 드셔가지고 빚이 얼마나 남았냐고, 5억 8천만 원 남았냐고, 1억 남았냐고, 집을 팔아서라도 빚을 갚아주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머니 마음이 너무 이해돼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제 카드론이 900만 원 남아 있었어요.
어. 음.
이제 전체 빚에서. 그래서 900만 원 도움을 받고 이제 빚이 한 700만 원 남은 상태입니다.
음.
근데 이제 내가 우리 저기 지수랑 이렇게 쭉 얘기를 해보니까,
아휴, 진짜
네.
어?
참, 아휴.
너무 착하고 선한 사람인데 오히려 그래서 더 당한 걸 수도 있어.
맞아, 맞아. 더 진짜, 어.
사실 이런 사람들이 더 잘 살고 더 행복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런 사람들을 타겟으로 삼으니까, 어?
그렇지, 어.
그게 문제야. 이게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일이니, 그치?
아니, 근데 꿈이 파일럿이라고 그랬었잖아.
네네.
지금 파일럿 꿈은 이제는 나이도 있고 해서 접은 거야? 아니면 계속 그건 갖고 있는 거야?
아니, 그 돈 들 거 아니야.
얼마 들어? 파일럿 되는데 그거 뭐 가정하고 하는데.
1억 정도 듭니다.
와, 그러면은 거기에 반을 사기를 당했으니 참.
그래. 그래서 원양 상선을 타야겠다라고 한 거는 이제 그게 월급이 많고, 어?
네. 그리고 돈을 사용을 하지 않으니까 빨리 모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빨리 모을 수 있겠다. 얘가 그 월급이 어떻게 돼? 600? 대충 600 선.
네, 한 600, 네, 플러스 알파를 해가지고 다 전부 이거저거 모아가지고 보통 6개월 타고 내려서 한 1, 2개월 쉬다가 또 6개월 타고.
얼마 정도 타? 얼마 정도 타?
그런데 나는 그래도 이 와중에 네가 원양 상선이라도 타서 돈을 안 쓰고 빨리 모으겠다라는 마음을 먹는다는 것 자체가 너한테는 충분히 미래가 열려 있다고 생각해.
맞아, 맞아.
무슨 일을 다쳤을 때 그냥 만사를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집에 누워가지고 그냥 뭐 술이나 때리고 그냥 뭐 난 죽어야지 뭐 이 세상 뭐 그냥 이런 사람한테는 미래도 없어.
미래가 없지.
또 하나는 뭐 큰 돈이라면 큰 돈일 수 있어. 5,800만 원. 그러나 앞으로 길게 남은 네 인생에서 봤을 때는 또 그만큼 금방 다시 벌 수도 있는 돈이야.
그치.
우리가 누구나 다 수업료를 내요. 어디든지 우리가 돈을 뭔가 지불하고 그걸로 뭘 사고 그랬다 나중에 그걸로 꼭 배우고 얻는 것들이 있거든. 조금 비싸긴 하지만 정말 크게 내 인생의 수업료를 냈다고 생각하고.
그래. 지수의 인생을 응원하고 지난 과거 잊고 멋지게 새롭게 또 이게 오늘 꼭 이 얘기 해주고 싶다고 그랬거든. 청년들한테 포기하지 말고, 그치? 이렇게 좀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에 좀 표본이 됐으면 좋겠어. 그놈들이 어디 가서 생선밥이 되길 바라자고. 응. 아유, 뭐라고 하지? 야, flex 하나보다 네 삶이 다시 좋아질 거야. 그만큼 이만큼 flex 한다는 거니까 잊지 말고 다시 뭔가 좀 밝고 긍정적으로 돌아올 수 있게끔 바꿀 수 있는 건 본인밖에 없다.
그래.
이런 얘기 하고 싶어. 화이팅.
그래, 앞으로 하여튼 열심히 살고
응. 그래.
네.
행복하기 바랄게.
응.
그래.
감사합니다.
잘 가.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